예, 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혹시 워렌버핏이 어, 천만 원을 기절할 뻔한 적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어, 워렌버핏이 하루는 친구와 골프를 치는데 집사람이 가구를 샀는데 천만 원 썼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옆에서 워렌버핏을 보고서 기절하는 줄 알았다고 하네요. 어, 왜 친구는 버핏이 쓰러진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할 정도로 버핏이 충격을 받았을까요? 어, 정답은 영상 말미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주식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주식 중에서도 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공모주 청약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아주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인데 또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알려져 있지만 그래도 어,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참여를 안 하고 있는 분야가 공모주 청약입니다. 엄청 쉽고 엄청 안정적인데 그래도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고 있죠. 어, 투자에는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High risk high return부터 low risk low return까지 있는데 최악은 high risk low return일 거고 어, 제일 좋은 건 low risk high return이겠죠. 그런데 high risk high return과 low risk low return 중에서 어떤 게 좋냐면 저는 어, 약간 방어적 투자를 하기 때문에 low risk low return을 추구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열심히 살면서 우리 꿈을 위해서 모으는 돈을, 그렇게 소중한 돈을 high risk에 걸 수는 없기 때문이죠. 어, 공모주 청약은 딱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경쟁이 센 것만 사면 됩니다. 경쟁이 센 거. 어, 그렇게 하면 어지간한 손실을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투자 방법도 엄청 쉽고요. 예를 들어서 뭐 사월 공모주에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사월 공모주 일정이라고 네이버에 치면은 쫙 뜹니다. 그리고 종목별로 검색을 하면 경쟁이나 뭐 주관사, 뭐 예상 경쟁 이런 게 다 나옵니다. 어디서 주관하고 이런 게. 또 좋은 게 블로그에서는 종목 특성에 대해서 다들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따로 우리가 분석할 것도 없이 남들이 적어놓은 걸 보고서 이 종목이 어떤 건지 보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포바이포는 어 제가 대세라고 생각했던 식스지, 메타버스, 그리고 어 윤석열 테마로 인해서 빗썸이나 업비트 관련주로 사라, 사놓으라고, 해, 사놓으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세 개 중에서 메타버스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어, 또 드물게 메타버스 종목 중에서도 현재 흑자인 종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어, 포바이포를 사기로 마음먹었으면 공모 청약을 하면 되는데 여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례와, 아, 균등과 비례. 균등은 추첨이고 비례는 신청한 금액만큼 나눠주는 걸 얘기합니다. 어, 다시 설명을 하면 균등이라고 하는 것은 금액에 상관없이 신청 모두에게 나눠주는 겁니다. 백 개의 균등주가 있고 백 명 신청하면 일 인당 한 개를 받는 거고 백 개의 균등주가 있고 오십 명 신청하면 일 인당 두 개를 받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백 개의 균등주가 있고 뭐 백다섯 명 신청했다 그러면 다섯 명은 못 받는 거죠. 그런데 어지간하면 한 주는 받습니다. 그리고 비례라고 하는 것은 어, 뭐 백만 원 신청한 사람이 한 개를 받았다면 이백만 원은 두 개, 천만 원 열 개를 받는, 그러니까 금액에 따라서 비율이, 비율이 달라지는 걸 얘기를 합니다.
어, 저는 경쟁이 엄청 센 것만 하는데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할당이 너무 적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지투파워 같은 경우는 제가 사천만 원 넘게 청약을 넣었는데 균등은 하나도 당첨이 안 됐고 비례만 한 주 받았습니다. 어, 반대로 이번에 포바이포는 지투파워의 실패 때문에 그냥 삼십만 원 신청을 했는데 비례는 당연히 못 받았고요. 근데 운 좋게 균등 한 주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균등은 운빨이라는 거죠. 사천만 원 넣고 한 주도 못 받을 수도 있고 삼십만 원 넣고 한 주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금액으로 청약에 승부를 걸고 싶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마통을 씁니다. 마통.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엘지엔솔 청약을 할 때 부부 각자가 일억씩 대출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의사라서 어, 부부 의사였는데 일 인당 일억짜리 마통이 있어서 엘지엔솔을 할 때 이억에 어, 마통을 땡겨다가 엘지엔솔 넣고 몇백을 번 거죠. 그러니까 청약은 이 일간 진행을 하니까 하루 쉬고 그 다음날, 그리고 청약 이 일간 진행을 하고 하루 쉬고 그 다음날 배정, 어, 미배정분을 돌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일, 이 일간 신청을 받고 삼 일에 쉬고 사 일에 미배정분을 돌려주는 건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만약 마통을 쓴다면 일 일은 건너뛰고 이 일에 마통 갖다 써서 하루라도 이자를 적게 내겠죠. 그리고, 어, 이 일에 신청을 하게 되면 일 일에 경쟁 보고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경쟁이 페이크가 아닌지 보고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지투파워 같은 경우는 경쟁이 너무 세서 한 주 정도밖에 못 받으면 뭐 이자 빼고 나면 그렇게 큰 돈이 남지는 않습니다. 그건 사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마통을 쓰기 싫다 그러면 뭐 삼 인 가족이면 세 명 다, 뭐 자식까지 있다면 자식과 놓고 네다섯 명 다 끌어다가 균등 배정을 노리는 겁니다. 어, 균등 배정하게 되면 일 인당 한 주는 어지간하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삼 인 가족이면 세 주는 받고 시작을 하는 거겠죠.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작년에 공모주 핫할 때 을지로 입구역에 가서 하나증권을 계좌를 개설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낮에 갔더니 이미 마감이 됐다고 하네요. 왜 그랬냐고 물어봤더니 새벽부터 사람들이 줄 서서 신청해서 계좌를 만들어 갔다고 합니다. 공모주 청약을 하기 위해서 계좌 개설만 하는데도 새벽부터 줄을 섰다는 거죠. 그리고 한 번은 제가 삼성증권에 계좌를 개설하러 갔더니 어떤 아저씨가 옆에 와서는, 어, 직원한테 묻습니다. 어, 자식 걸 계좌 개설을 하려고 하는데 미성년인데 그럼 등본만 있으면 되냐고 하면서 등본을 갖고 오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사람들은 새벽까지 줄 서고 자식까지, 어, 계좌 개설하려고 등본과 들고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어, 사람들은 공모주에 어, 집중을 한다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공모주를 안 하는 분들은 공모주를 노려봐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몰려서 귀찮음을 감수하고 새벽에 잠 안 자면서까지 하는 이유가 있을 테니까요. 어, 그러면 <clears throat> 공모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경쟁이 센 걸 도전하면 당연히 할당이 적으니까 예를 들어서 만 오천짜리 하나가 상장을 하면 따상을 하더라도 뭐 이만 얼마밖에 못 남깁니다. 근데 이만 얼마를 뭘 할 수 있냐 하면 뭐 한 주만 받으면 뭐 치킨값 뽑는 거고, 만약 두 주를 받았다 그러면 오만 원 정도 버는 거죠. 만약에 오만 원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바이낸스 신규 상장한 코인을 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혹시 지엠티 코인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했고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코인입니다. 올해 최고 대박의 코인이고요. 이 코인은 공모가가 영 점 영일 달러였고 상장 첫날에 영 점 일오 달러에서 한 일주일 정도 놀았습니다. 그러니까 상장 첫날에만 샀더라도 일주일간 누구라도 영 점 일오 달러 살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두 달 뒤에는 사 달러를 돌파합니다. 상장 첫날에 만약에 영 점 영일 달러에 우리가 앞서 말했던 공모주 청약 두 개를 해서 오만 원에 남겨서 넣었으면 영 점 영일 달러에 넣었으면 우리는 이천만 원을 버는 거죠. 사백 배가 뛰었으니까요. 오만 원에 사백 배. 그런데 만약 영 점 영일 달러에 누구라도 살 수 있었던 영 점 영일 달러, 영 점 영일오 달러에만 샀더라도, 그러니까 영 점 영일 달러는 경쟁이 당연히 셌을 테니 못 샀다고 한다면, 어, 영 점 일오 달러는 상장하고 나서의 가격이니까 누구라도 이 가격에 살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오만 원을 영 점 일오 달러에 샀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최소 백삼십만 원을 벌었을 겁니다. 오만 원이 백삼십만 원이 되는 거죠. 없는 셈 치고 바이낸스 상장한 코인을 그냥 오만 원만 묻어놨어도 우리는 지엠티 코인을 샀으면 백삼십만 원을 벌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백삼십만 원이면 어떤 돈일까요? 대충 한 영 점 삼 이더는 넘어가는 돈입니다. 영 점 삼 이더면 우리는 블랙 minting을 계정 하나 더 파서라도 할 수 있는 거죠. 어지간한 대박 프로젝트들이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를 왔다 갔다 하니까 minting 가격이 퍼블릭이, 그러니까 이것만 하나 했어도 우리는 어, 대작 프로젝트 minting을 여유, 어, 부담 없이 하나는 지를 수 있었던 돈입니다. 이거는 지엠티 코인의 차트인데 어제 캡처한 거고 사 달러가 넘어갔습니다. 영 점 영일로 시작을 해서요. 공모가 영 점 영일 달러고요. 그러니까 코인이나 엔에프티 할 때 손실의 위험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환전 수수료니 뭐 전송 수수료니 가스비 같은 게 부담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공모주 청약 같은 거를 꾸준히 해서 푼돈에서 모아놨으면 이런 수수료 부담은 그냥 상계칠 수 있는 거죠. 어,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올렸던 바이비트가 있는데 저는 며칠 전에 바이비트로, 어, launchpad를 해서 사십 달러를 그냥 거저 먹었습니다. 엄청 안정적으로 바이비트는 먹여주는데 그냥 사십 달러 공짜로 먹었고 저는 사십 달러어치 이런 부담을 깔 수 있는 거죠. 물론 공모주 청약이 항상 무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꼭 경쟁을 보고 들어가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경쟁이 몇천 대 일은 돼야지만 먹여줍니다. 몇백 대 일은 좀 위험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문제는 공모주 청약이 주식시장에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 전체 주식 인구가 뭐 만 명이고 각각 백만 원을 쓸 수 있다면 딱 정해진 가용자금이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종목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가용자금이 분산되겠죠. 그 얘기는 기존 주식에서 돈이 빠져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뭐 삼성전자에 백만 원 넣어놨는데 다른 거에 오십만 원 사고 싶다 그러면 삼성전자에서 오십만 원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이야기는 삼성전자에 매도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주가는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모주 청약이 항상 주식시장에 좋은 것만은 아니고 오히려 너무 대박인 뭐 고래 같은 역할을 하는 종-, 공모주 청약이 있어버리면 기존 종목들에게서 돈이 빠져나가니까 기존 종목들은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공모주 청약이 기존 주주들에게 좋은 것만 아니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포바이포를 저는 균등을 해서 한 주를 받았는데 상장 첫날 어제 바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만 칠천 원 남겼고요. 뭐 이런 거를 여러 번 하고 바이비트도 몇 번 해주면은 한 달에 몇십만 원 그냥 벌겠죠. 그러면 영 점 일일 원은 버는 건데 그러면 엔에프티를 부담 없이 하나는 지를 수가 있는 겁니다. 참고로 저는 상장하자마자 바로 팝니다. 그게 안전하니까요. 상한가, 매수 잔량 이런 건 안 보고 그냥 바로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오늘 주가를 봤더니 포바이포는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상장 첫날에 파는 게 제일 안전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어, 그러면 결론입니다. 뭐 소액을 버는 방법이지만 꾸준히 벌 수 있는 방법이니까 공모주 청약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공모주 청약도 하고 아이디도 꾸준히 해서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소액을 계속 벌면서 복리의 마법을 부려가야 되는 거죠. 사면이 공모주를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오만 원 벌었다면 그걸 두 번 하면 삼십이고 영 점 일이더니까 어, 엔에프티 하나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꾸준히 이런 소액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벌어야 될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워렌 버핏 썰에 대한 해답입니다. 왜 워렌 버핏은 천만 원이란 돈에 몇십 년 전이니까 요즘 돈으로 치면 몇천만 원이 되겠죠. 이 몇천만 원 썼다고 세계 최고 부자가 기절할 뻔 했을까요? 워렌 버핏은 몇천만 원을 몇천만 원 본 게 아니라 와, 그거를 십 년간 주식에 넣어놨으니 얼마가 되는데 라고 투자 가치를 봤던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와이프가 몇천만 원 썼기 때문에 충격받은 게 아니고 그 몇 억이 될 수 있는 돈을, 그런 종잣돈이 될 수 있는 돈을 그러니까 써버렸으니까 그 돈에 충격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워렌 버핏 기준으로는 몇 억을 가구에 썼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충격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워렌 버핏 항상 투자를 생각하는 건데 다른 일화가 어떤 게 있냐면 워렌 버핏이 어릴 때 콜라를 마셨다고 합니다. 코카콜라를. 그리고 너무 맛있어서 이 사람은 생각을 했습니다. 와, 코카콜라 너무 맛있다. 그러면 코카콜라 주식을 사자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버핏은 코카콜라의 주식을 엄청나게 갖고 있고 한 번도 매도를 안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은 콜라를 마시고 맛있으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와, 이거 맛있다. 다음에 또 사 먹어야지. 이런 식으로. 누구는 맛있으니까 그 주식을 사자고 생각을 하는 거고 누구는 맛있으니까 다시 사 먹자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바로 발상이 다른 거죠. 그리고 그런 발상의 차이가 부의 차이를 가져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부터라도 돈 되는 거 다 하고 소액이라고 무시하지 말고 조금씩 꾸준히 모아가면서 큰 돈을 벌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아이디오의 하나인 게임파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토끼 왕자였고 항상 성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